근데 또 오늘 어, 말씀은 저희 참 목자를 따르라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스가랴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 참 목자를 따르는 삶이라는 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이지만 저희가 일 절에서 삼 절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봉독하겠습니다. 레바논아, 네 문을 열어 불이 아멘. 네, 이 본문, 오늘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오늘 생산풀 본문 말씀인데요. 다른 본문들을 고민하다가 그래도 계속 저희가 이어가고 있는 스가랴 말씀을 함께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어, 본문을 변경하지 않고 계속 갔습니다. 어, 하지만 이 심판의 말씀 가운데 우리는 어떠한 삶으로 바라봐야 하는지, 이 심판의 말씀을 하나님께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어, 고민하면서 설교를 준비했고 또 말씀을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스가랴서는 성전 재건과 장차 오실 메시아를 통한 구원의 하나님 나라의 회복, 또 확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하나님 중심의 삶을 회복하는 일, 또 그렇게 사는 삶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어, 미래의 메시아에 의해 완성될 시온의 구원과 회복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 스가랴서 구 장과 십일 장의 말씀을 보면 이전에 보여졌던 장들보다 먼 미래, 예루살렘의 회복에 대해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어, 메시아의 오심을 고대하며 주님을 의지하는 백성은 대적과 압제와 공격에서 구원받고 주님이 주시는 자유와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참 목자이신 메시아를 거부하고 우매한 목자들과 타락한 세력을 따르는 자들은 결국 망하게 되는 것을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의지하는 백성은 주님이 주시는 자유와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참 목자이신 메시아를 거부하고 우매한 목자와 타락한 세력을 따르는 자들은 결국엔 망하게 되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의 패턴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는 자와 그런 자를 살지, 그런 삶을 살지 않는 자에 대해 철저히 하나님은 구분하시고 심판하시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앞선 본문엔 미래의 언약 백성이 누리게 될 것에 대한 누림에 대한 말씀을 계속적으로 해왔습니다. 하지만 십일 장은 미래의 언약 백성이 맞이하게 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심판은 절대 가벼운 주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심판의 말씀 또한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전에는 언약 백성들 내가 이렇게까지 해줄 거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지만 그것에는 나를 따르는 자, 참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사는 자들이 그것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거룩하지 않은 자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왜 심판을 받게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심판의 말씀을 한번 보면 십일 장은 크게 두 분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앞에 함께 읽었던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일 절은 레바논의 백향목이 불사지르고 잣나무가 통곡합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왕궁이나 성전 건축에 사용되는 비싼 목재였습니다. 어, 값이 좋아서 탐을 내던 것들이었죠. 이것이 불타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는 지도자들에 대한 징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절에 바산의 무성한 숲이 엎드러져 상수리 나무들이 통곡합니다. 바산은 이스라엘 동쪽 지역으로, 아, 북동 지역으로 강우량이 많아 무성한 숲과 비옥한 목초지로 유명합니다. 이곳이 파괴되어 황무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삼 장에서 나무들이 불살라져 웅장하던 산립이 파괴되고 비옥한 목초지를 잃은 목자들은 삶의 터전을 잃고 통곡합니다. 젊은 사자들도 사냥의 은신처가 사라져 삶 굶주림으로 울부짖게 됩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라 전쟁과 파괴로 인한 국가적 비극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유다 온 땅에 큰 재앙이 임할 것을 경고하는 것이며 약속된 완성된 회복의 시대가 도래하기 전 유다 백성이 불순종과 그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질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하셨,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땅을 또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땅이 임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자들은 그 땅에 있을 수 없습니다. 어, 하나님이 그러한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스가랴서 구 장과 십 장에 약속된 완성된 회복의 시대가 오기 전 유다 백성의 불순종과 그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의 심판이 이루어질 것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두 번째 부분은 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은 두 목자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위에 왜 심판을 받게 되었는지에 대한 말씀이 사 절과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네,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은 악한 목자들의 고난받은 양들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너는 잡혀 죽은 양을 떼서 먹이라는 하나님이 선지자에게 주신 특별한 사명이었습니다. 잡혀 죽을 양떼는 악한 지도자들을 만나 고통받는 유다 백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악한 지도자들은 아무런 죄의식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부요해진 것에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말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어, 정말 타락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양들을 지키고 보살피라고 하셨던 그 말씀에 그 양들을 어, 이용하지만 그래도 제가 좋아진 것, 내 삶이 더 나아진 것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어, 악한 지도자들에 어떻게 사람이 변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 양떼를 팔아 부를 축적하는 자, 양을 사서 도살하는 자, 양들을 사고 파는 자들, 양을 단순한 상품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양을 돌보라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양들을 돌보지 않고 불쌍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구약에서의 목자는 왕, 제사장, 선지자를 의미합니다. 어, 이들의 권력과 힘은 말을 하셨던, 말씀드렸던 것처럼 왕, 제사장, 선지자를 의미합니다. 그들은 양들의 생명에는 무관심했습니다. 어, 권력과 힘이 있지만 그것을 선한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것에 사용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악한 지도자, 악한 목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악한 목자들의 고난을 받은 양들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이며 자신의 뜻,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 그런 자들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이들에게, 악한 지도자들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유다 백성을 더 이상 불쌍히 여기지 않으신다 말씀하십니다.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부하는 유다 공동체는 영적으로 타락했습니다.
또 보아야 하고 따라야 할 것을 따르지 않는 모습, 그로 인한 책임을 드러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악한 목회, 악한 목자와 악한 지도자도 있지만 그것을 따르는 유다 백성의 모습 또한 있습니다. 어, 이렇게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스가랴 선지자는 잡혀 죽게 될 양떼를 돌봅니다. 어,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악한 목자, 악한 선지자 밑에서 악한 것을 보고 배웠기에 그렇게 살 수 있다. 하지만 선한 목자가 무엇인지, 너희들을 보살피는 게 무엇인지 하나님은 여전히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고 계시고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함께하고 계시는 마음들을 나타내고 있지만 사람은 여전히 그것을 보지 못합니다. 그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을 또 그들에게 기회를 무엇으로 주셨냐면 두 개의 막대기를 준비했습니다. 두 막대는 하나는 은총과 하나는 연합이었습니다. 이것은 여전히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절망적인 백성들에게 여전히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참 목자의 모습입니다. 시편의 말씀을 보면 막대기는 인도와 보호를 상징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은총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기쁨과 즐거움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고, 연합은 유다와 이스라엘의 형제된 일치를 뜻합니다. 선지자는 은총과 연합의 막대기로 돌보고 악한 목자와 맞서서 백성들을 이끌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았습니다. 하지만 부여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를 미워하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어, 선한 목자가 악한 목자에게 가 정말 맞서 싸우고 했지만 사람들은 그 선한 목자의 말을 듣지 않고 심지어 그 선한 목자를 미워했습니다. 이렇게 사람의 제약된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목자를 거부하고 미워하기까지 하며 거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그들을 돌보시지 않기로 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무서운 말씀이며 하나님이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신다는 것은 더 이상 간섭하지 않고 그들의 죄가 그들을 파괴하도록 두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계속 보면서 광야의 삶, 전쟁에서의 모든 것들을 보면 하나님의 힘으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하신 다양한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거기에서 침묵하시고 심지어 돌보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정말 무-, 사람이 삶을 살아갈 때 무섭게 정말 이 삶을 살아갈 수 없을 것까지도 생각하는 그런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 진리를 거듭 강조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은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주셨으니. 또 일 장 이십팔 절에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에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렇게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도 이 진리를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거부하는 자를 억지로 막지 않으십니다. 대신 그들의 제약된 욕망이 스스로 파괴하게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한 방법입니다. 어, 하나님이 한 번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심판을 하시는 분이셨나요? 어, 다들 아시다시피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 아니십니다. 끝까지 기회를 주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고 계속적으로 기회를 허락하시지만 사람은 그것을 끝까지 배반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삶을 사는 제약된 인간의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의 기회와 권면, 훈계 등 다양한 방법으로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하지만 참 목자를 거부하는 것은 기회를 잡지 못하면 우리는 내버려 두게 되는 것입니다. 허그인 성도 여러분, 우리 공동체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반응하고 참 목자의 삶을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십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위 참 목자는 거부한 양들의 선택의 결과는 더 이상 양떼를 먹이지 않겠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더 이상 그들을 돌보시지 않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은총의 막대기가 꺾였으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사라진 것입니다. 참 목자의 돌봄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계약이 취소되고 목자로서의 돌봄, 돌보는 품삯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 삼십 개를 줍니다. 이 은, 은 삼십 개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종의 값에 해당되는 액수입니다.
그, 그만큼 가치 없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목자, 참된 목자라고 말했던 그 자를 받아들이지 않고 내치기까지 했지만 그의 가치 또한, 그의 말 또한 정말 가치 없이 무가치하게 여긴다는 것을 우리는 이 은 삼십을 통해 알 수 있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어, 십사 절에는 연합이라는 두 번째 막대기가 꺾인 것입니다. 이 두 번째 막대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관계가 끊어진 것을 의미합니다. 어, 십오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악한 목자가 나타납니다. 어리석은 목자는 양을 돌보지 않고 돌보지 않는 것에서 더 나아가 자신의 배를 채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십칠 절에 최종적인 심판이 선언됩니다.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라고 말씀하시면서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이 결과로 이스라엘 공동체가 무너졌습니다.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심판에 대한 것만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리고 우리 공동체의 모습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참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따르고 계십니까? 어, 이 질문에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계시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그 길을 매일매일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심판 말씀을 보면서 그렇게 제약된 모습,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으니 심판받았어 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참 목자의 삶을, 참 목자를 따르는 삶이 무엇인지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참 목자의 삶을 따르는, 참 목자를 따르는 삶은 무엇일까요? 참 목자를 따르는 삶은 참 목자가 누구이신지 아는 것입니다. 또한 그분이 어떤 분이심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하셨던 것처럼 또한 양떼를 지키는 것입니다. 어, 그분에 대해 알고 그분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참 목자이신 나의 삶을 이끌고 주관하시는 분이 그렇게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면 우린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목자와 양떼를 비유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세대 가운데 분별하며 참 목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사셔야 합니다.
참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는 삶, 하나님을 아는 것은 지식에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삶으로, 행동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심판의 말씀 또한 지식으로 하나님을 잘 알고 모름에서 받았던 심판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양떼를 잘 섬기는지 섬겼는지 섬기지 않았는지, 무엇에 중점을 두고 삶을 살아가는지, 내 배를 채우는 것, 다른 양들이 어떻고 굶주리고 배고프고를 신경 쓰지 않고 나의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반대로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어, 저희는 뭐 다 배부르면 안 되고요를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양들을 또 우리에게 맡겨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의 역할을 매일매일 잘 감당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어, 맡겨진 것을 잘 감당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함께 또 그 길을 참된 목자의 삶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참 목자이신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배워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제자들을 통해 가르치셨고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외부의 소리, 세상의 것을 보고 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각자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웃을 섬기고 나에게 허락하신, 나에게 보게 하신 고아과부 나그네를 섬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어 주님을 따르는 삶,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그렇게만 회복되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하나님이 그렇게 지으신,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길 원합니다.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반응하고 있는지, 감사하며 살고, 살고 있는지, 너무 당연하게 여겨지는 매 주일의 시간, 자주 들었던 말씀, 내가 아는 하나님이 아닌 매일매일 삶 가운데 내가 생각하고 봐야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정말 우리는 매일매일 이것들을 어, 봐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지, 이렇게 매일의 삶 가운데 나의 중심이, 나의 생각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또 그렇게 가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 가르침 받고 또 배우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나의 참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사는 저희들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어, 스가랴서는 온 우주의 왕이신 메시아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예배가 회복되는 그날에 대한 소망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심판도 말씀하고 계시지만 마지막은 마무리는 정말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가 회복되는 그날에 대한 소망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날을 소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오늘 말씀처럼 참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우매한 목자들과 타락한 세력을 따르는 것이 아닌 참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참된 목자를 따라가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길을 하나님께서 먼저 가셨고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보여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깨닫는 은혜를 기억하시고 또 참 목자를 생각하시고 또 따라가는 삶이 무엇인지 매일의 삶 속에 고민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